아, 안녕하세요. 저는 편집장 역을 맡은 배우 김하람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마담 역할을 맡은 윤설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의심의 소녀의 신문 판매원 역을 맡은 박찬입니다.
안녕하세요. 학생회 역할을 맡은 뮤지컬 배우 김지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뮤지컬 의심의 소녀에서 미술관 관장 외 역할을 맡은 강석범이라고 합니다.
어, 이 의심의 소녀는 시대가 바뀌는, 달라지는 시점에 놓인 여성 작가를 다룬 이야기인데요. 이 강명혜라는 여성 작가가 어, 어떤 일을 겪었는지, 어떤 일을 이겨냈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뮤지컬 의심의 소녀는요, 천구백십 년대에 당시 혼란했던 시대를 배경으로 한 뮤지컬인데요. 어, 그 당시에 살고 있었던 김명순 작가님과 김동인 작가님의 이야기에 실화를 바탕으로 한 뮤지컬입니다.
뮤지컬 의심의 소녀는 이제 강명혜라는 소녀를 중심으로 이제 일어난 사건들과 이제 여러 가지 추문들 이런 내용을 가지고 있는 뮤지컬인데요. 어, 상당히 흥미진진하고 어찌 보면 또 따뜻한 넘버들이 가득하기 때문에 추운 겨울 광명시민회관 대극장으로 오셔서 같이 함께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제가 맡은 편집장이라는 역할은요, 어, 강명혜를 지지해주고 믿어주고 되게 응원하는 조력자 같은 역할입니다. 어, 중요한 특징은 이제 강명혜의, 강명혜의 그 기사와 시를 보고 그 진실을, 진심을 되게 깨닫게 돼서 아, 내가 강명혜를 도와줘야겠다. 얘가 정말 뛰어난 인물이다. 이렇게 조력자로서 딱 그게 되게 중요한 특징인 것 같습니다.
마담 역할은 돈을 위해서라면 어떤 일이든 할 수 있는 탐욕스러운 인물이자 김동현의 쾌락을 네, 극적으로 이끌어주는 그런 인물입니다.
신문 판매원은 되게 핫 이슈를 전달하는 인물인데요. 좀 발랄한 느낌을 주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맡은 역할이 신문 판매원이고 소식을 전달하는 역할이다 보니까 더 밝게 뭔가 새로운 이야기들을 전달을 해줘야 되는데, 어, 뭔가 그런 거를 함에 있어서 분위기가 처지지 않게 더 끌어올리는 뭔가 연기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네, 조금 더 밝게 전달하는 거에 중점을 두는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맡은 학생이라는 역할은 어, 강명혜 작가님을 굉장히 따르고 존경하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강명혜 작가님처럼 여성으로서 사회적으로 뭔가 대단한 일을 하고 싶어하는 큰 뭔가 열망을 가진 그런 인물입니다. 사실 저는 대본을 보고 이 학생이라는 인물이 굉장히 저랑 비슷하다고 생각했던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굉장히 자신에 대해서 되게 당차게 표현하고 뭔가 꾸밀 줄 모르는 그런 명랑한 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강명혜 작가님에 대한 그런 존경심을 막 표현하지 못해서 안달난 그런 느낌이 저랑 되게 닮았다고 생각을 했고요.
어, 저는 미술관 관장으로서 이제 냉철한 사업가의 역할입니다. <laughs> 저는 이 카리스마를 가장 신경 쓰고 이제 어떻게 하면 관객분들한테 카리스마 넘치는 미술관 관장으로 보일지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되게 어, 흥미로울 것 같았어요. 왜냐면 이렇게 실제 인물들을 모티브로 한 작품이기도 하고, 그리고 여성 작가에 대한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특히 일제강점기 그때 시대의 얘기잖아요. 그 당시면은 되게 여자들이, 여성들이 핍박받고 무시받고 그럴 시대에 여성 작가가 하나의 그 소설 잡지에 당선되기도 하고 그런 내용들이 되게 흥미로웠어서 어, 이거 재밌겠다 싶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되게 의심의 소녀란 이번 겨울을 아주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뮤지컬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떻게 보면 저랑 가장 닮아있다고 생각되는 역할을 맡게 된 아주 좋은 뮤지컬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주로 이제 영화가 됐건 뮤지컬이 됐건 연극이 됐건 악역, 특히 빌런에 되게 관심이 많은데요. 그래서 특히 김동현이 부르는 창조라는 넘버를 아주 좋아합니다.
저는 미치광이들의 예술이라는 장면이 가장 기대가 됩니다. 어, 백지살롱을 소개하면서 탐욕과 그런 쾌락들이 고급스럽게 보이기 때문에 관객분들이 되게 흥미롭게 보실 수 있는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좋아하는 장면은 오 번 넘버 청춘인데요. 아무래도 뭔가 그 시대의 분위기와 뭔가 그런 것들을 잘 보여주는 넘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상황에 어, 어떻게 뭔가 이렇게 시대가 변하고 있는지, 이야기들이 오고 가는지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거든요. 되게 신나는 음악입니다.
제가 사실 이렇게 밝고 명랑한 캐릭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게 가장 잘 드러나는 넘버가 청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약간 그때 나오는 잡지인 이제 동인지를 보고 이제 저희가 아, 막 읽어보세요 하면서 제가 막 사람들한테 권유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작품, 그 넘버를 제일 좋아합니다.
저는 박유찬의 넘버인 시간이 흘러라는 그 넘버를 가장 좋아합니다.
이 작품이 전달하는 메시지가 있고 그리고 내용도 상당히 그냥 가볍지만은 않은 내용 같아서요. 어, 되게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 이, 또 십이월에 얼마나 춥겠습니까? 이 추운 겨울 관객분들까지 극장에 오셔서 되게 따뜻하게 집에 갈 수 있게 한번 열심히 준비하고, 준비해 보겠습니다.
좋은 분들과 매일매일 열심히 연습하고 있습니다. 매력적인 마담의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해주세요.
네, 신문 판매원을 맡은 만큼 더 열정적으로 열심히 공연에 임해보겠습니다.
어, 너무 좋은 분들과 함께 이번 작품 함께해서, 함께하게 돼서 너무 행복하고요. 어, 이번 겨울을 이 작품 하나로 아주 따뜻하게 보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작품이 제 첫 작품이어서 이제 막내이기도 하고요. 제가 어, 열심히 빠리빠리 이제 잘 해가지고 공연을 성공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다 모두가 아실 테지만 광명 시민회관 대극장 꼭 오셔야 합니다. 왜냐고요? 의심의 소녀가 공연을 하고 있거든요. 정말 재밌는 작품이고 좋은 넘버도 많고요. 되게 흥미진진한 내용이기 때문에 꼭 같이 오셔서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저희 공연이 크리스마스 시즌에 올라가기 때문에 함께 따뜻한 연말 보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꼭 보러 와주세요.
관객 여러분, 보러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강명혜 작가님의 생애가 어떻게 진행되고 그 사이에서 일어나는 당시 사회생의 분위기를 아주 재미있게 풀어냈으니까요. 즐겁게 관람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화이팅!
아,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첫 뮤지컬을 시작하게 되는 신인 배우 강석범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예쁘게 잘 봐주셨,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창조는 선택받은 자의 영역, 아무리 몸부림쳐도.
하는 만큼 보이는 세상, 배울 것이 넘치는 세상.
청춘의 바람 전국 곳곳으로 퍼져.
새하얀 캔버스 위에 아무 의미 없는 붓질을 계속해 뒤죽박죽 섞여버린 형태와 색감이 날 비웃는 듯해.